티비 김재구입니다. 어제 우리 대통령께서 국무회의 발언을 하실 때 그 탈원전 이념적 환경 정책에 매몰돼 가지고 공무원들이 새로운 국정 기조에 맞추지 않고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과감하게 인사조치를 하라. 이렇게 어제 말씀하셨단 말이죠. 저는 대찬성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대통령께서 장관들은 더 확실하고 더 단호하게 자신감을 갖고 업무에 임해야 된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었다고 관료 사회에 무작정 불이익을 줘서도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대통령이 직접 공무원 인사를 언급한 그 자체가 아주 이례적이다. 글쎄요. 어쨌든 상당한 여파가 일어날 것 같은 분위기다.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대통령님께서 정책적 자기 소신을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대통령의 발언은 그 원고의 준비가 없었던 거랍니다. 즉흥적으로 말씀하신 건데 취임 일 주년을 맞아가지고 장관들에게 저는 경고를 했다고 봅니다. 책임지고 인사를 통해서 부차 쇄신을 하든 그렇지 못하면 장관이 직접 책임을 져야 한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우리 대통령께서 회의 중에 장관들에게 차관급 인사는 대통령실과 협의하지만 그 이하는 전적으로 장관에게 내가 맡기지 않았느냐. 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늘 시사할 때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직도 윤 정부 안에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점도 대통령께서 생각을 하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문재인 정부 인사들이 지금 엄청 많이 포진 중에 있지 않습니까? 국정과제에 속도가 붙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대통령께서 하신 것 같고, 또 장관에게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뭐 반대 입장을 낸다거나 어떤 정책을 실천하는데 자꾸 느그적 느그적 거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은 답답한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난 그렇게 보이고 있고, 또 우리 저 윤 대통령님이 일부 장관의 온정주의 인사에 불만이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볼 만 하잖아요. 어쨌든 대통령께서는 아마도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 이제 사 년 남았습니다. 국민들에게 공약했던 부분 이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가야 되는데 너무 늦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답답하지요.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자, 대통령께서 그 탈원전과 그 환경정책 이것을 딱 찍어서 언급을 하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임 일 주년을 맞아가지고 끊임없이 개각설이 제기되는 것도 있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제 짐작으로는 그 이찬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있죠. 이분하고 그 한화진 환경부 장관, 이 두 분이 너무 진척이 없으니까 아마도 이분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발언을 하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긴 드는데, 글쎄요, 대통령님이 직접 그 말씀하신 부분은 분명히 문재인 정권 때 말뚝 박아놓은 이런 인사들이 제대로 호응을 안 해주기 때문에 진전이 없다라는 생각을 대통령께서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리는 거로는 그 현 강경성 정책 비서관 자리에 박성택 정책조정비서관을 배치를 하고 또 최영애 동아일보 부국장을 내정하는 등 대통령실 쇄신 인사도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짚어볼 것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윤 대통령님은 취임 초에 원전 생태계가 무너져 가는데 탈원전 정책 폐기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그런 답답함을 드러낸 적이 있으셨는데요. 그런데 어제 그 회의 중에 그 현장에 있던 국무위원은 이런 말을 합니다. 특정 이념에 영향을 받는 정책을 거론하다 보니까 탈원전과 환경정책이 자연스럽게 나오신 것 같다. 그러니까 일부 장관을 경향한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국무위원은 얘기를 했는데 Kim Jae-gu 생각은 달라요. 문재인 정권 말년에 꽂아놓은 그런 인사들이 자꾸 장관에게 협조를 안 하니까 장관들에게 따끔하게 경고 한마디 하신 걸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 대통령이 내주에 일본 저 히로시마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셔가지고 차관급 인사 개편을 단행할 것이라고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긴 뭐 일 년 되셨으니까 일 년 동안 대통령은 정말 열심히 하시고 외교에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도 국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진척이 없기 때문에 답답함이 있을 수 있죠. 모든 것은 대통령 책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 세븐 회의 가셨다가 돌아오시면 차관급 인사부터 개편을 단행할 것이다. Kim Jae-gu는 그렇게 짚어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국회 인사청문회를 걸쳐야 하는 장관급 자리의 경우는 소폭 개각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지금 그 공직사회 쇄신과 내년 총선을 대비할 물갈이가 딱 필요한 것이 요 시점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윤 대통령님께서 아마도 아마 일본 G seven 정상회의 다녀오시면 아마 대한민국 현 정부 조직에 대해서요, 어, 개각을 하시고, 그리고 그 뭐 문정부 말년에 박아놓은 말뚝들은 이게 임기가 있기 때문에요, 대통령님께서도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그 책임 장관들이 어떻게 하든 설득을 하든 이해를 시키든 그래가지고 좀 빨리빨리 일을 처리해주고 국민들이 아 보이는구나, 보여 보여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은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데, 어쨌든 뭐, 어, 제가 볼 때도 이창양 장관께서는 좀 온순하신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뭐, 어, 어떤 정책이 있어서 그 실천을 옮길 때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느그적 느그적 하면은 일이 안 되는 거죠. 오늘 이 얘기들이 지금 정가에서 계속 입소문으로 이렇게 번지고 있는데, 저는 윤 대통령님이 결단을 참 잘하셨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우리 윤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년 사월 십일 날 총선에서 이유 없습니다. 무조건 백칠십 석은 우리가 가지고 와야 된다. 그래야만이 탄력을 받을 수가 있다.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정권 말년에 박아놓은 말뚝들이 계속 지금 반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현희 같은 경우는요, 아주 대놓고 지금 장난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반쪽으로 갈려진 나라 같은 느낌이 들어서 늘 아주 불안하고 걱정이 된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대통령님이 본인의 정책 소신을 막 완벽하게 국무회의에서 밝힌 거, 이 점은 높이 평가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